사사기 십 장 두 절 묵상입니다. 사사기 십 장 팔 절 그 해에 그들이 요단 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사사기 십 장 십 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이 장의 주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괴로움과 억압입니다. 주요 내용은 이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배교가 더 심해지고 그 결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모리인들에게 종노릇을 하며 삽니다. 주요 인물은 하나님, 돌라, 야엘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교훈은 이러합니다. 이 세상이 주는 쾌락, 즉 이 세상의 신들은 우리를 영원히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십사 절. 진정한 행복과 안전은 오직 하나님 안에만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정으로 뉘우치고 회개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올바른 방향으로 자신을 바로잡아 나갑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죄가 매우 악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십 절. 사사기 십일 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 이십구 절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사사기 십일 장 삼십육 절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주요 내용은 입다의 끔찍한 서약과 암몬 자손들에 대한 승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요 인물은 하나님과 성령님, 입다, 그리고 그의 딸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교훈은 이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성령 하나님의 손안에 온전히 사로잡히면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에서 승리를 거둔다는 것은 너무나 자명한 일입니다. 우리가 어떤 서약을 하려고 할 때는 늘 조심해야 합니다. 경건한 열정에서 시작되었다 할지라도 감정에 빠져 큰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지도자들의 멘토를 받은 후에 서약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입다의 희생은 그리스도의 위대한 희생의 한 모형입니다. 입다의 딸은 순결한 희생 제물이 되었고 아버지에 의해 바쳐졌습니다. 그리고 죽음의 저주를 대신 받았습니다. 그녀는 일정 기간 고뇌의 시간을 가진 후에 아버지의 뜻에 복종하여 자신을 드렸습니다. 사사기 십이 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사사기 십이 장 일 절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사사기 십이 장 삼 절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주요 내용은 에브라임 지파의 두 번째 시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서 배울 교훈은 이러합니다. 교만한 사람들은 자기들이 받아 누리지 못한 모든 명예는 뭔가 낭비되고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은 결국 아름답지 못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위한 영적 싸움을 싸워야 하는 군사의 입장에서 볼 때 우리들 내부에 심각한 다툼과 분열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부당하게 비난하는 자들은 나중엔 그것이 자기 자신에게 되돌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오십삼 편입니다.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마할랏에 맞춘 노래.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